왜 안 보이지? 마지막으로 찍은 게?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M.
유니피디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굉장히 텐션이 올라간 이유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코로롱 시국에 다들 잘 지내고 계세요?
계세요?
다들 노래방 가고 싶어가지고 목구멍이 아주 간질간질 하시지 않죠? <laughs> 하시죠?
아,
생각해보니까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유니피디는 노래방 마지막으로 간 게 언제야?
진짜로 진심으로 기억이 안 나요.
아, 기억이 안 나도 한 삼 년 된 것 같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언제 마지막으로 갔어, 에디터 H?
네.
전 노래방 안 가요. 그치. 다들 이렇게 비슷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아주 아주 신나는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요거. 짠! 너무 멋있죠? 이게 뭐라 그러지? 그래서 오늘 이 노래방 기계랑 그리고 여기 손에 들고 있는
이게 뭐게요? 미러볼입니다, 여러분.
네, 요렇게 두 개를 해봤어요. 네, 시끄럽고 어, 노래가 많은, 가무가 난무하는 그런 리뷰가 될 것 같아요.
최첨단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요것만 갖추잖아요? 그럼 진짜 방구석을 코인 노래방처럼 가능한.
코인 노래방보다 훨씬 좋아요. 진짜 훨씬 좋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요 제품을 이제 리뷰를 하겠다는 핑계로 사서 그동안 어마어마하게 사무실에서 놀았어요. 잠깐 그 영상 보실까요? 아, 나 못하겠어. 어, 너무 창피해, 이거. 아, 이건 못하겠어. 아, 왜? 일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 널 놓치기 싫었어. 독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을 주지 마. 와와와와. 일이라면 난 울었어. 너를 믿었던 만큼 나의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나 없이 널.
싫다고 하시다가 그렇게 크게 노래를 부르실 줄은 몰랐어요.
진짜 약간 미친 사람들 같지 않아요? 저 진짜로 진짜 노래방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이게 있으니까 사람 미치게 하더라고요.
그쵸.
어.
이게 그 흔해 빠진 그 한강 갈 때 들고 가는 블루투스 마이크면 안 샀죠?
그 맞아.
저 있어요.
그 마이크가 우리가 있어. 원래 이게 있었거든요?
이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저는 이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건 재미가 안 나요. 흥이 안 살아요.
왜?
출력도 너무 작고 그냥 이거는 마이크 모양일 뿐이지.
아.
그리고 이게 구려가지고 음질도 안 좋을 뿐더러 켜두잖아요?
음. 음. 음.
전원이 켜졌습니다.
소리 너무 좋은데?
너무 안...
기기와 연결되었습니다.
이 소리가 나요.
아, 삐 소리가 나요, 지금. 근데 요런 거 사실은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쵸? 요렇게 생긴 거.
전원이 꺼집니다.
네.
사실 뭐 요런 게 저희 사무실에 있다고 저희가 리뷰를 하진 않죠. 요거는 또 다른, 요 정도는 되어야 리뷰를 하니까. 일단 차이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얘 가격 얼마였죠?
팔만 이천오백 원.
그렇게 비싸? 비싸죠. 이렇게 생긴 노래방 맞아.
이건 만 원대인가?
만 원대도 있고 진짜 비싸봤자 오만 원인데.
그리고 이건 사은품으로 많이 뿌려요.
아, 공짜로 받을 수 있어?
네, 네, 진짜 흔해요.
오, 얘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얘는 스피커가 좋아요.
아, 이게 다 스피커니까.
출력이 훨씬 좋고, 그리고 마이크가 두 개잖아요.
아, 듀얼로.
노래방 마이크는 하나이면 의미가 없어요.
저는 좀 바꾸서 맨 처음에는 약간 너무 비싸다고 난리를 쳤는데 받으니까 얘가 이름이 몽크로스거든요.
몽크로스.
여기 앞에 이렇게 로고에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이거, 이거 혹시 스위스에서 만들어졌니? 그럴 리가 없잖아. 그치? 북유럽산이야?
근데 제가 확인해봤더니 중국산이에요.
그치? 이거 약간 멋을 부렸어요. 약간
아니, 스위스랑 노래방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까 왜 이걸 넣은 거야? 난 너무
<laughs>
Power on.
Power on.
아,
블루투스 노트.
아, 영어를 하네. 지금 딱 전원 이 소리만 들어도 이, 이 앞에가 다 스피커인 것 같거든요. 이게 되게 크더라고요.
출력 진짜 좋아요. 저 사실 여기서 출력 최대로 해본 적 없어요.
음.
너무 시끄러워서.
아, 진짜?
네.
여러분, 노래방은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그 두 번째 특징이 마이크가 두 개다.
그리고 떨어져 있다.
듀엣이 가능. 떨어져 있다?
얘는 그냥 마이크이자 스피커잖아요.
아, 얘는 여기서 노래를 불러도 출력은 여기서 나는 거니까 그게 다르구나.
네. 더 노래방 같은 거예요.
아, 어?
이게 전원을 꾹
어떻게 켜? 아, 여기 앞에 전원 버튼이 있네요.
누르면 여기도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파란색을 좋아하나 봐요.
오, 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볼륨 조절이랑 에코 조절이 여기서 다 돼요.
어. 아, 여기 슬라이드 방식으로 이렇게 쭉쭉 올리는 거네요.
네. 최대로 하면 진짜 시끄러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진짜 노래방 같다!
약간 그, 호! 이렇게 하면 한 소리 들려요.
어, 이게 근데 에코가 있으니까 확실히 여러분 그거 느낌이, 어, 노래방 느낌이 나요.
노래방 같죠? 네, 진짜.
어, 너무 좋다, 이거.
아, 기분 좋아. 뭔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고백할 게 있어요. 솔직히 유니피디가 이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사무실에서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막 점심시간에 저희 막 디너쇼 막 이런 거 펼쳐주고 그랬는데 저는 솔직히 유니피디가 이걸 들을 때마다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면 아, 얘가 노래를 한다는 뜻이구나.
아, 진짜 싫어하시더라고요.
어,
진짜로 딱 들잖아요. 그러면 어, 들어오세요.
어,
시간당 오천 원이에요.
예.
네, 싸네요.
시, 시간당 오천 원이 뭐가 비싸. 와, 카메라 앞에 막 들어오네.
<laughs>
또 지나갔어. <laughs>
당당해.
와, 진짜 개판이다.
어서 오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마이크 두 개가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딱 꽂으면 충전이 돼요.
아니요, 안 돼요.
되게 놀랍죠? 충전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안 돼요.
되게, 되게 꽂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꽂히도록 해놓은 거치대일 뿐이고 충전 단자에다가 직접 충전을 해야 돼요.
마이크로 오핀 쓰는. 그리고 위쪽에 버튼이 쫑쫑쫑쫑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모드, 그리고 music, orig, 뭐 그리고 뭐 이런 쫑쫑쫑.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 근데 이건 뭐예요, 두 번째 거는?
이게 뮤직 오리지널 전환 버튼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노래를 튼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 얘가 자체적으로 그걸 반주를 만들어요.
어. 어. 어! 해볼래.
목소리를 없애요.
아, 근데 완전 잘 되진 않는다, 솔직히.
그쵸. 근데 대략적으로 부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오, 그렇습니다.
좀 신기하죠? 네.
뭐 신기한 버튼이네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할 필요 없더라고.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유튜브에다가 태진미디어를 검색하면 태진미디어 이렇게 노래방이 뜹니다.
어. 아, 이거 너무 괜찮다.
그쵸? 스마트폰으로 보통 연결을 해서 많이 쓰시잖아요.
그치? 왜냐면 내가 봤거든. 여기 앞에 스마트폰을 거치하는 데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튼 다음에 이렇게 놓고 쓰는 거예요.
어. 어, 이거 좋네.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는 노래방인 거예요.
어. 근데 잘 안 보인다, 화면이.
<laughs> 지금 카메라를 향해 뒀으니까요.
아, 네.
나나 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보통은 이렇게 쓰시고 저희는 이걸 어떻게 쓰냐면 저희는 회사에 스마트 모니터가 있잖아요.
응. 아, 그쵸. 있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다가 틀어놓고
엄청난 회사죠. 네. 그 소리는 그럼 여기서 나잖아.
이걸 소리를 키면 되죠.
그리고 마이크는 여기서 나고?
네.
그래도 괜찮나?
전혀 어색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출력이 더 좋, <laughs> 좋더라고요.
오. 아, 이게 꼭 여기서 반주랑 내 목소리랑 같이 나올 필요가 없구나.
없으니까 그냥 귀찮잖아요. 그냥 여러분도 그냥 컴퓨터로 유튜브 틀어서 이걸 튼 다음에 이걸 사서 그냥 부르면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럼 한번 해보자. 가능한지 볼게요.
저희가 노래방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재생!
나 떨려. 강산에 알아요, 여러분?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산.
도무지 알 수 없는 시간을 알지 아니요처럼.
이유처럼.
아, 너무 재밌다. 저희가 이걸 하면서 진짜 이 사무실에서 노래를, 어머 이거 계속 계속 진짜 많이 불렀거든요.
마이크.
근데 이게 또 에디터들마다 각자 애창곡이 있더라고. 뭔지 알지?
그쵸. 그러니까 애창곡이라기보다 각자의 그 스타일이 있어요.
레파토리가 있어요. 일단 김석준 얘기해줄게. 에디터 B. 에디터 B 뭐였지?
매드클라운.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장범준.
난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아니죠. 랩도 하잖아요.
랩을 또 좋아해요, 석준이가.
내 설정은 열열 속을 시작이나 시간 위가 밀어준다 멈출 수가 없어.
그 유니 피디는?
저는 두 가지가 있어요. 헤이즈를 부르거나 에스엠피를 부르죠.
아, 헤이즈.
아닌 사랑과 어떻게 행복한 말야. 감당할 수 없는 절망도 내 믿음을 깨지 못해.
그리고 경암이 뭐 좋아하지? 전 비밀. 아, 나 뭔지 알아. 그거 좋아해. 널 이 느낌 이대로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그리고 저는 옛날 노래를 불러요.
맞아요.
옛날 노래 좋아합니다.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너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그래서 맨날 맨날 부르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걸 사면서 같이 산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아까 샀다고 말했던 이게 뭐였죠? 미러 볼.
얘는 놀랍게도 미러 볼입니다.
분위기를 만드는데 아주 효과적인 제품이었어.
이게 이렇게 작은데 그렇게 잘 돼요. 불 한번 꺼주시겠어요?
오. 뭔지 아시죠? 이렇게
미쳤죠?
색깔 색깔 돌면서 저희는 이거 그 뭐냐 삼각대 위에다 꽂아가 끼워가지고 약간 노래방 분위기 내는데 많이 쓰고 있어요.
또 장비가 너무 좋아.
장난 아니에요, 여기. 여러분 여기 보면 노래방 그 같다면.
그대 나와 같다면 사랑인가요? 네네네.
자, 유니 피디. 그래서 이 노래방 기기와 이 노래방 기기랑 저 미러 볼 잘 샀다 안 샀다?
어, 너무 잘 샀다. 왜냐면 내 돈으로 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저희가 굉장히 여러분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광고처럼 했지만 이건 절대로 네.
진짜 광고가 아니에요. 그냥 진짜로 갑자기 어느 날 사무실에서 주문을 했어요.
갑자기 권피디가 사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소리를 한번 꽥 지르고 그냥
권피디님이.
수록템 느낌으로 약간 살, 샀는데 너무 잘 쓰셔가지고.
너무 쓸모가 있는걸? 너무 쓸모가 엄청난걸?
영혼의 단짝.
여러분들 더럽 즐겁게 해드리려고 노래방을 세팅을 했어요.
혼자 리뷰했어, 혼자.
노래방 세팅도 하고 혼자 많이 써보고
카메라 들고. 아니, 몇 분 놀았어?
말해보자.
촬영본을 보니까 혼자서 이십오 분 정도 놀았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근데 집에서 쓰기는 출력이 너무 크지 않아요?
아, 너무 시끄럽다?
네, 저는 저희 집에서는 못 써요. 뭐 자취를 하는데 방음이 잘 되는 집이다라면 모르겠는데 가족들이랑 있는 집에서 썼다가는 진짜 등짝싸대기?
음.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요새 학교를 안 가긴 하지만 과방, 엠티, 과방 이런 데 완벽해요, 진짜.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은 유니피디와 함께 쓰럽템 느낌으로다가 요즘 노래방 가기 힘든 이 시국에 집에 있으면 좋은 노래방 마이크, 노래방 기계를 리뷰를 해봤어요.
그쵸? 네.
리뷰를 하기 하긴 좀 그렇네요. 아무튼 재밌었어요.
아, 꼭 불러주세요. 신청곡 받으시나요?
신청곡이요? 아, 노래를 잘 모르는데.
네.
그리고 여러분 이 태진미디어 여러분 관계자분들 보고 있으면은 여, 이렇게 해줄 거면은 그거 좀 넣어줘요. 노래 시작할 때 삼, 이, 일. 내가 내가 그게 없어서 시작을 못해.
너 들어가 있어요. 돼 있어요, 돼 있어요. 아무 돼, 감사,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태진미디어 여러분 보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타임 코드 좀 박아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간점하게. 타임 코드. 일 절만이랑 간점 이런 거 타임 코드 좀 부탁드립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 덕에 살아요.
부탁드려요. 어, 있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찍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네 어둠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목소리, 그건 나의 구원이었어.
뜨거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럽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와, 잊지 마.
뭘, 뭘.